여성분들이나 아이가 신었을 때 되게 좋을 것 같고, 남성분들이 신어도 옷 매치만 잘 하시면 신발 자체가 되게 포인트가 될 수 있는 모델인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남수랜드의 피아니스트 김남수입니다. 이번에도 리뷰로 찾아왔습니다. 이번에 리뷰할 제품은 아디다스에서 나온 신발인데요. 이 모델이 니짜 디즈니 스포츠 구피라는 모델입니다. 일단 박스에서부터 디즈니의 구피 캐릭터가 그려져 있죠. 이거를 제가 산 건 아니고 선물을 받게 돼가지고 리뷰로 여러분들에게 설명해드리기 위해 신지 않고 일주일 동안 보관한 상태였습니다. 일단 외관 박스 자체부터 그림이 그려져 있어서 되게 뭔가 아동틱한 느낌이 나긴 하는데, 이게 모델명은 정확하게 FW0645라고 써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가격이 쿠팡에서 보면은 가격이 47,000원 정도에 책정이 되어 있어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일단 신발을 보면 화이트 색깔이고 구피가 다 그려져 있네요. 질감이 만져보면 뭐랄까? 그 신발 내 그림 자체가 실로 그린 게 아니라 스티커 같은 프린팅이 되어 있는 거여서 좀 오래 신으면 벗겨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신발 무게는
장비를 정지합니다.
흔히 아는 컨버스 단화랑 비교했을 때 더 가볍습니다. 안에 보시면 아디다스와 디즈니가 같이 써져 있는 그런 모델입니다. 이게 47,000원 정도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컨버스화보다 싼 것 같거든요. 한 반스에서 제일 많이 신는 모델 정도의 가격인 것 같은데 일단 디자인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여성분들이나 아이가 신었을 때 되게 좋을 것 같고, 남성분들이 신어도 옷 매치만 잘 하시면 신발 자체가 되게 포인트가 될 수 있는 모델인 것 같습니다. 나머지 반대쪽도 한번 꺼내볼게요. 한 켤레를 이렇게 같이 놔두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 이 모델 말고 슈퍼스타랑 스탠 스미스라는 모델이 각각 하나씩 두 개가 더 있다고 하는데 걔네는 좀 더 비싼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이렇게 자료화면 보여드릴게요. 보이시나요? 다른 종류의 두 가지의 신발이 더 있는데 저는 이 제일 싼 모델 니짜 디즈니 스포츠 구피라는 모델을 제가 선물 받았습니다. 한번 신어보도록 하기 전에 끈을 먼저 묶겠습니다. 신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발을 신어봤는데요. 일단 제일 가장 처음 느꼈던 감정이 생각보다 크다. 그리고 발바닥이 조금 아플 것 같아요. 좀 뭔가 발바닥 아치 있는데 찌르는 느낌이 좀 나서 발이 좀 아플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장기간 신기에는 조금 안 좋을 것 같고, 제가 이 신발을 사시는 분들에게 필수 팁을 드리자면 원래 신으시는 신발 사이즈보다 10mm에서 15mm 정도 작게 시키시는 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발볼이 좀 나는 얇은 편이다, 15mm? 그리고 일반적으로 나는 발볼이 보통인 것 같다, 그럼 10mm 정도 작게 신으시면 사이즈가 맞을 것 같습니다. 제가 원래 250을 신는데 이걸 245를 시켰거든요. 근데 좀 커요. 살짝 한 요 정도? 근데 신발끈을 묶고 하면은 크게 불편하진 않을 것 같아서 잘 신도록 하겠습니다. 선물해주신 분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이런 리뷰 자주 올릴 테니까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콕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